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울산 남구지사 박명주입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예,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요번에 한 노인복지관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초짜라서 <laughs> 화면이 안 넘어가네요. 잠시만요. 아, 네. 저희 처음에 전무님이랑 복지관 갔을 때, 그 관장님 미팅할 때 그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복지관 관장님께 그러니까 우리 뇌의 자연적인 노화를 설명을 하고, 그다음에 뇌의 가소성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그다음 간단하게 설명했어요. 하고, 저희가 제일 복지관 관장님 뇌파 측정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뇌파를 간단하게 설명하고, 저희 지금 항상 박사님께서 말씀하시는 뇌파 측정 설명이 중요한 게 아니라 뇌 훈련이 어떤 건지를 그 자리에서 바로 보여주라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는 못했어요. 그 관장님께 훈련은 보여드리지 못했어요. 간단하게만 이렇게 이렇게 한다고 보여드리고, 제가 이제 다음에 복지관에 다시 다른 곳에 들어갈 때는 제가 이렇게 적어놨어요. 제가 생각하기를 호흡, 이완 4분, 집중력 4분, 기억력 두더지로 이렇게 간단하게 보여주면 시간이 한 15분 정도 체험할 수 있게끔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복지관에는 주 3회 1시간씩 훈련을 했습니다. 6분의 그 어르신들이 하셨는데요. 나이대가 제가 처음에 복지관에 말씀드릴 때는 50대, 60대, 70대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거기 심리상담 선생님께서 이제 해놓으시기를 70대, 80대. 그러니까 요즘 어르신들이 다들 연세가 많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50대, 60대는 <laughs> 그 복지관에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70, 80대 어르신들을 6분 했습니다.
저희가 2023년 1월 6일 날 시작을 해서 2023년 4월 3일 날 마지막 뇌파를 찍었어요. 그리고 지금 제가 6분의 뇌파를 보여드릴 겁니다. 처음에 남자 한 분, 여자 5분이거든요. 그 중에 이제 남자 한 분이 69세고 이분이 뇌졸중을 갖고 계셨어요. 그리고 이분이 훈련하실 때 이렇게 소리를 내셨어요. 훈련 내기. 그리고 네. 처음에 여기 보시면 처음 뇌파에 보면 박사님이 항상 말씀하시는 제가 뇌파 3가지 기초율동, 그다음에 조절 능력, 그 다음에 자원의 균형, 제가 3개의 뇌파를 지금 다 보여드릴 거거든요. 여기서 보면 기초율동이 지금 좌뇌 우뇌가 다 따로 노는 게 보이시죠? 화면에 폐안시 알파파, 그 다음에 기초율동, 발생 주파수별 발생 빈도. 3개월 후에 보면 같이 가는 게 보이시죠? 좌뇌 우뇌가 이렇게 붙어서. 그리고 기초율동, 뇌파 주파수별 발생 빈도도 보면 이렇게 같이 부딪히는 부분이 있어요. 이분의 연령 표준이 8Hz인데 여기 지금 보면 6Hz가 두 개 부딪혔죠. 예. 이분이 그 이제 뇌졸중 오시면서 오른손을 잘 못 쓰시고 발음도 정확하지 않으시고. 다음 이분은 자원의 균형입니다. 자원의 균형 자체도 보면 대칭이 여기 19 보이시죠? 근데 3개월 주 3회거든요. 월수, 금 44%까지 올라왔어요. 저는 이거를 보면서 되게 소름이 돋았어요. 저희 훈련 자체가 정말 이렇게 하면 할수록 가슴이 찡한 이렇게 사람을 바꿔놔요. 우리 뇌 자체를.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이분이 그때 당시 처음 뇌파 때 휴식이 이렇게 되게 높아요. 근데 우리가 기본 상태 휴식, 주의력, 집중력을 만들어내는 능력이 편차가 5 이하여야 되잖아요. 수치는 아직 많이 낮아요. 그러니까 훈련을 더 하셔야지만이 올라가겠죠. 근데 편차가 5로 맞춰졌어요. 횟수로 치면 우리가 3, 4, 12번, 36번이잖아요. 저는 이 어르신들이 대단한 것 같아요. 그리고 6분을 같이 하니까 이 어르신들이 경쟁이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 어르신께 처음에 계속 소리 내시면서 훈련하셨는데 지금은 한 달쯤 하고 나니까 그 소리를 안 내세요.
그래서 말씀을 드렸더니 인정을 안 하시죠. 그런데 이제 훈련을 마치고 이분들이 티타임을 가지시더라고요. 그러면서 다른 분들이 얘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 다른 분들도 저분이 소리 내시는 거를 안 하시니까 나도 좋아지고 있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분들이 얘기해 주시니까 이분이 인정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그 심리상담 선생님께서 저에게 말씀하시기를 그러니까 이분께서 말도 어둔하셨는데 말도 또릿또릿해졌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이분은 82세예요. 82세인데 제가 이분의 3차원 뇌파를 띄운 게 이렇게 바뀌었어요. 이게 한눈에 볼 수 있어서 제가 이렇게 보여드렸거든요. 우리가 눈 뜨고 눈 감고 눈 뜨고, 그리고 우리 더 깨끗해지면 여기 알파파가 싹 뜨는 거잖아요. 뒤에 다 없어지고 되게 많이 이게 잡스러운 것들이 없어졌죠.
58.3%
넘어가겠습니다. 네, 82세 여자분입니다. 같은 분이에요. 여기도 보면 좌우뇌가 이렇게 따로 놀던 게 지금 좌우뇌가 맞춰지면서 이제 되게 힘이 없으신데 이제 훈련하시면 이렇게 올라가실 거예요. 그리고 이분도 지금 원래 자기 연령 표준이 6Hz인데 지금 오늘 같은 경우도 5Hz가 떠가 있잖아요. 근데 여기 3개월 만에 5Hz가 없어졌어요.
39.6
7Hz로 넘어갔어요.
대장동 사건 된 이재명 대표에 대해 정치 탄압을 인정해 당대표직을 유지하기로 결정한 것은 매우 적절하다가 17.5.
대단하죠? 음소거를 좀 해주셔야 되는데. 네. 그리고 이분의 이제 82세 여자분 같은 분이세요. 좌우뇌 균형. 대칭 좌우뇌 균형도 여기 보면 델타파, 세타파가 되게 많이 죽었죠. 개안시에도. 예. 예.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두 분 했고 이제 세 번째 77세 여자분이에요. 77세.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어르신들 보니까 어르신들이 우리가 나이가 들면서 좌뇌 우뇌 균형 자체가 대칭이 되게 많이 깨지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서적인 면, 그러니까 우리가 우울감이라든가 뭐 불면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오는 것 같아요. 지금 전부 다 지금 세 번째 보는데 다 대칭이 깨져 있었잖아요. 이분도 마찬가지로 지금 이렇게 보면 다 따로 노는데 3개월 후에 지금 같이 가고 기초율동도 지금 이렇게 만들어지는 게 보이죠. 이게 지금 좌뇌 우뇌가 다 따로 놀잖아요. 따로 노는 게 지금 같이 가려고 이제 부딪히는 거. 좀 깨끗해졌죠. 뭐 삐쭉삐쭉삐쭉 올라온 것들이 많이 깨끗해지셨잖아요. 그죠? 다음.
자기 조절 능력이에요. 이분 또 지금 휴식이 굉장히 과하죠. 근데 지금 세 개가 맞춰져 가요. 편차가 17이 8까지 갔어요. 8. 네. 제가 화면을 조금씩 넘길게요. 보시는 분 있어서. 그 다음에 자운의 균형. 이분 또 대칭이 40에서 42로 이제 우리 50까지 올라가야 되잖아요. 그죠? 네, 이렇게 많이 좋아졌고 이게 뭐 델타파, 세타파도 많이 줄어드는 게 표가 나죠. 폐안시에도 많이 줄었고 여기. 그죠? 그다음에 81세 여자분입니다. 여기 이제 알파파, 여기 폐안시 알파파도 보면 붕 뛰던 게 지금 없어지고 이렇게 같이 가려고 하고 있고, 이분 같은 경우는 옛날에 되게 머리가 좀 좋으셨던 분 같아요. 그죠? 이게 지금 보면 우뇌 같은 경우도 자기 헤르츠가 7헤르츠인데 우뇌는 지금 좌뇌는 8이지만 우뇌가 7을 잡았잖아요. 근데 이분이 지금 이 헤르츠가 아마 훈련하시면 올라갈 것 같아요. 두 개 같이 부딪혀 있죠. 여기, 그러니까 여기도 같이 부딪혀서 있는데 여기 지금 12를 못 뚫었잖아요. 우리가 12 밑으로는 다 놓아라 하잖아요. 근데 이분은 지금 뚫고 올라갔어요. 81세예요. 지금 제가 본 71세, 뭐 77세, 81세, 82세 이렇게 가잖아요. 근데 지금 50대, 60대들이 훈련을 하면 얼마나 빨리 좋아지겠어요. 안 한다는 게 문제죠. 하루에 1시간 나를 위해서 투자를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대칭도 보면 40에서 49로 되게 많이 좋아지셨죠. 네, 그 다음 81세. 이름을 안 지었네요. 여기도 지금 맞춰져 가고 있어요. 그죠? 편차가 8로 떨어졌네. 15에서. 그 다음에, 아까 같은 분이고, 이제 85세. 85세. 예, 여기도 보면, 이제 이분 같은 경우도 보면 이제 알파파, 폐안시 알파파 진폭이 이렇게 멍 때리는 것도 있고, 우뇌가 위로 올라가 있고, 이제 조금씩 따로 노는데, 여긴 조금 이제 붙어가는 것들이 보여요. 예, 예, 붙어가고, 그 다음에, 기초율동 자체도 지금 6Hz에서 두 개가 만났어요. 여기는 여기 선이 없죠? 요 선이 없는 거 두 개 만난 거거든요. 6Hz에서. 근데 여기 지금 6Hz 자체가 굉장히 낮아요. 지금 여기 10까지 올라갔는데 여기 6Hz가 7 이렇게 잡고 있죠. 7. 그러니까 자기 이제 원래 연령 표준의 헤르츠가 만들어지면서 얘가 올라가겠죠. 이렇게. 제가 저 뒤쪽 이제 사진에 보면 기초율동이 뭔지가 나오거든요. 24, 25개 올라가야 돼요. 기초율동 자체가. 그다음에 여기도 보면 자기 조절 능력이 굉장히 떨어지죠. 주의력이 많이 떨어지고 안 맞아요. 편차가 너무 심하죠. 이게 이렇게 맞춰졌어요. 편차가 0이에요. 0. 이분이 훈련하실 때 연세가 제일 많으시다 하더라고요. 근데 보면 집중력이나 이런 거 할 때 되게 집중력 훈련도 되게 잘 되시고 이완 훈련도 되게 잘 되세요. 그다음에 그리고 대칭이 이제 22에서 35까지 올라왔어요. 아직도 멀었죠? 그죠? 네. 그 다음 이분은 80세인데 이제 그 15일 정도를 발목을 다쳐서 항생제도 되게 많이 드시고 병원에 있으면서 15일 병원을 입원하시고 다시 나오신 분이에요. 중간에 못 나오시다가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게 보여드린, 뭐 어차피 6명 같이 했으니까 보여드리는데 지금 이분이 약을 드시면서 이게 보면 우리가 이제 아프거나 이러면 약을 되게 많이 드시잖아요. 보면 이때보다 이때가 더 지금 많이 뭔가가 되게 뭐가 많아요. 약기운을 갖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가 이제 뇌에는 모든 걸 다 저장한다잖아요. 그죠? 우리도 아프거나 하면 약을 먹는데 그걸 계속 가져가거나 하면 뇌 훈련을 하시게 되면 약기운을 다 제거를 해주잖아요. 근데 그걸 못하게 되면 이런 원인도 하나가 되는 거죠. 우리가 치매가 온다든가 뭐 깜빡깜빡 한다든가 이런 것들이 원인이 되겠죠. 그래서 제가 이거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번 훈련 자체가 그 중에 좋아진 게 대칭이에요. 그나마 대칭이 좀 올라갔어요. 다른 것들은 지금 훈련하시면서 지금 이제 중간에 다쳐서 약을 드시고 훈련 못하고 이러면서 이제 약기운이 많이 작용을 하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약을 드시게 되면 우리 뇌는 이렇게 힘들다는 걸 제가 보여드리고 싶어서 같이 보여드리는 겁니다. 네. 이분은 제가 이제 기초율동 보여주기 위해서 띄운 화면이에요. 그러니까 기초율동이 좌뇌 우뇌. 이분도 저희 15일 훈련하고 나서 찍은 거예요. 근데 아직까지도 여기 세타파가 이분이 50대 초반이거든요. 그러니까 55세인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세타파도 6에 있잖아. 그죠? 6에 있고 5에도 있는데 얘네들이 다 없어져야 되고, 근데 기초율동이 이렇게 만들어진다는 걸 보여드리려고 제가 띄웠어요. 그러니까 이게 한 25까지 이렇게 올라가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훈련하고 나서 저희가 훈련을 다 하시잖아요. 지금 하고 이렇게 사업을 하시든 소비자든 훈련하고 나서 내가 뇌파를 찍었을 때 기초율동 이렇게 만들면 아주 건강한 상태. 예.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기억력 훈련, 저희가 복지관에 훈련할 때 호흡 10분, 이완, 집중력, 그다음에 두더지 이렇게 했어요. 근데 처음에 훈련할 때는 두더지를 바로 더 갈 수가 없었어요. 어르신들이 연세가 다 많으시니까 마우스도 만지지 못하고 컴퓨터도 작동 못 하시고, 그래서 제가 뇌건강 2단계를 돌렸어요. 한 달 정도를. 그러니까 호흡, 이완, 집중력, 뇌건강 2단계. 이렇게 한 달을 하고 나서 두 달째부터 이제 기억력 훈련을 들어갔어요. 제가 지금 이분이 뇌졸중 오신 분이에요. 이제 오른손이 불편하시고, 근데 지금 여기 화면이 여기 보일란가요? 9단계 들어가셨어요. 3개월째, 그러니까 두 달째죠. 그죠? 한 달 안 했으니까. 그리고 이분이 아까 이제 우리 이제 병원에 입원하셔서 두 달 정도밖에 훈련을 못 하신 분인데 이분도 8단계. 다른 분들 전부 다 7단계까지 다 들어가셨어요. 이렇게. 이제 이거 두더지 해보시면 아시죠? 그 뒤에 계시는 도와주시는 심리상담 선생님께서 제가 따라서 해보라 했거든요. 5단계, 6단계를 못 하겠대요. 나이대가 50대. 네, 근데 정말 대단하신 거예요. 할 때 보면 정말 여기 사진에 제가 보여드릴게요. 6분이, 아이고, 자, 아이고, 아이고. 아, 여기 보이네. 얼굴 가려놨죠. 자, 6분이 지금 이렇게 훈련하시는데 집중력이 장난이 아니에요. 그리고 관장님께서, 이게 복지관 관장님께서 내려오셔가지고 한번 보셨는데 우연찮게 제가 계단에서 만났는데 복지관 관장님께서 그러시더라고요. 어르신들이 이렇게 집중해서 하시는 걸 처음 봤대요. 복지관에도 가면 정말 많은 프로그램들이 많거든요. 이렇게 집중해서 하시는 걸 처음 보셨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여기 훈련할 때 이제 여기 앞에 노트북에다가 80대 뇌를 20대 뇌로 이렇게 붙여놨어요. 왜 붙여놨냐면 우리가 젊었을 때를 생각을 하게 되면 그렇게 돌아간다잖아요. 우리 뇌라는 거는. 그래서 이렇게 붙여놓고 어르신들한테 계속 얘기를 했어요. 어르신들이 이렇게 훈련하시는 거는 지금 20대 뇌로 돌려드릴 거라고. 깜빡깜빡 하는 것도 없어지고 이뻐지고. 예. 그래서 제가 월요일 날 첫 이제 할 때 기본 훈련을 틀어놓고 우리가 이제 이분 기본 지식이 있으면 훈련할 때 더 잘 되나? 맞아. 더 잘 된다 했지. 내가 바뀐다 했지. 이런 마음이 들기 때문에 여기 지금 딱 시설이 잘 되어 있었어요. 이렇게 화면을 띄워서 뇌 가소성이라든가 우리 신경망 연결하는 그 유튜브라든가 그런 것들을 한 잠깐 2, 3분 정도 이렇게 보여주면서 그 다음 훈련을 바로 들어갔어요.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어르신들이 제가 어르신뿐만 아니라 센터에서 훈련을 시켜보면 애들도 마찬가지로 호흡이 어르신들이 되게 안 되세요. 그래서 제가 지금 코로 손을 대면서 호흡이 들어오고 나오는 거를 제가 느끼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직접 1대1로 다 돌아다녔어요. 한 분 한 분, 6분을 다니면서 한 2분 정도를 호흡이 되는지 안 되는지 보고 다음 분 넘어가고 다음 분 넘어가고. 근데 더 웃기는 거는 제가 가면 잘하세요. 제가 안 가면 다른 분 하고 있으면 또 놓치세요. 우리도 훈련을 해보면 내가 딴 생각을 하면 호흡은 우리가 코 아니더라도 피부로도 숨을 쉬기 때문에 그냥 지나가 버려요. 그래서 호흡이 그만큼 제일 중요하잖아요. 우리 뇌의 영양분은 산소와 포도당, 포도당은 밥으로 흡수를 하잖아요. 탄수화물로. 그래서 호흡을 이렇게 복지관 들어가시거나 어르신들 하시거나 애들 할 때 호흡만큼은 딱 붙어 있으셔야 돼요. 다른 훈련들은 다 본인이 개인이 하는 거잖아요. 네, 그렇게 제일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 훈련하고 나서 여기 이제 복지관에서 수료식까지 해주셨어요. 그러니까 제가 여기 추파춥스로, 추파춥스? <laughs> 이걸로 사탕 꽃다발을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어르신들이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사진 찍고, 제가 이 훈련을 하면서 저는 이제 굉장히 이렇게 어르신들이 제가 두더지 할 때도 안 된다고 할 때 4개만 외우세요. 4개만. 왜냐하면 우리가 통장도 그렇고 뭐 전화번호도 4자리가 많잖아요. 4자리를 외우기 시작하면 한 번 보고 두 번 뭐 계속 봐야 될 거를 4개씩만 외워도 두 번 만에 끝나잖아요. 두세 번 만에. 그래서 그 말이 어르신들한테 되게 4개만 외우세요. 6개 갈 때도 4개만 외우고 2개는 찝으세요. 눈으로만 보세요 했거든요. 네, 그게 어르신들이 되게 도움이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처음에는 6개를 다 보려고 하니 앞에 걸 까먹잖아요. 그렇게 제가 훈련을 했고, 저도 제가 이 훈련을 하면서 제가 되게 많이 바뀌었어요. 제가 지금, 요게 제거든요. 제가 지금 이제 몇 살이죠? 53살인가? <laughs> 그런데 제가 새로운 도전. 제가 지금 오늘 한 이 이 자료 있잖아요. 이것도 처음 만들어 봤어요. 한 번도 제가 이 일을 안 하기 때문에 만들어 보지 않았고, 근데 뇌 훈련을 하면서 제가 젊어졌다는 걸 느끼는 게 뭐든지 할 수 있어. 해보지 뭐. 내가 시간 투자해보지 뭐. 우리가 못한다는 거는 시간 투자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못한대요. 저는 맨날 엄치고 노래도 못하고 신랑이 하는 말이 노래 3개만 좀 외워라 이랬거든요. 우리가 저녁 뭐 연말에 어디 가잖아요. 근데 그걸 못했어요. 지금도 못해요. 시간 투자를 안 해서. 근데 제가 어느 책에서 그러더라고요. 내가 시간 투자를 하지 않기 때문에 못한다고. 그것에 시간 투자를 하면 누구나 다 잘한다고. 그래서 자연적인 노화가 오는, 모두 다 오잖아. 그죠? 모두 다 오는데 여기에 뇌 훈련에, 그리고 박병훈 박사님께서 멋진 프로그램을 만들어 내셨잖아요. 정말 저희들이 요양병원 더 가지 않고 건강하게 살다가 나의 생애를 마무리하는 게 우리 다 목표잖아요. 그죠? 그게 유일하게 저는 이 뉴로하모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제 바뀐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제가 53이라 했잖아요. 자전거를 이제 배웠어요. 그래서 앞주 토요일 날 제가 울산에서 성남사까지 여기 보니까 제가 30km더라고요. 왕복 갔다 왔어요. 왕복 30km. 중간에 또 산을 한번 갔었어요. 예. 화장산인가 언양에 있는데 울산 울주 거기 올라가서 이렇게 사진을 찍고 제가 이렇게 친구랑 이제 친구가 워낙 잘 타서 저를 도와서 이렇게 여기 성남사라고 제가 이제 여기 성남사 도착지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누구나 다. 그러니까 자기가 원하는 걸 할 수 있는 거예요. 나는 나이가 들어서 못해가 아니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제가 아까 여기 사진을 해놨죠. 할 수 있어. 제가 이렇게 변했어요. 뭐든지 할 수 있어. 해보지 뭐. 그러니까 저희 각자 제 훈련보다도 이게 많은 박사님이 원하시는 우리 대한민국 모든 분들이 다 뇌 훈련을 해서 건강하게 그리고 살았으면 좋겠다는 의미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센터에서도 훈련을 시키면서 지금 요즘 또 애들 자체가 조금 떨어진 애들, 그리고 경계성 장애 있는 애들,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저희 센터에 지금 와가지고 하고 있는데 애들은 새로운 신경망이 발달하기 때문에 빨리 이제 새로운 신경이 만들어지고 있는 단계잖아요. 어르신들은 오늘하고 내일하고 달라요. 왜? 신경망이 어떻게 돼요? 노화가 되고 있잖아요. 오늘 훈련하고 내일 훈련하면 샘샘이에요. 근데 한 번 더 해야지 좋아지는 거예요.
근데 애들은 새로운 신경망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지금 약간 경계성 장애 있는 애가 지금 일주일 됐는데 얌전히 앉아서 훈련을 해요. 처음에 와서는 훈련을 앉아있지도 못하고 제가 지금 이완 훈련을 10분을 시키는데 앉아 있어요. 1시간 반을 훈련하는데 앉아 있어요. 걔가 못 앉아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훈련하면서 <laughs> 지금 좀 마음이 뭉클해서 지금 눈물 날라 하는데, 정말 박사님한테 너무 감사하고 이 프로그램을 만들어 주셔서, 그리고 저는 제가 이 뉴로하모니를 접하면서 제일 먼저 친정 엄마 아빠한테 제일 먼저 드렸어요. 그러니까 나뿐만 아니라 나의 가족, 그 다음에 내 주위에 정말 사랑하는 사람들한테 뉴로하모니를 전달하셔서 같이 건강한 우리 대한민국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